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원칙적인 부분 말씀드리고 <laughs> 또 앉아 사례적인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례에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 귀담아 잘 들으시고 어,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어, 오늘은 사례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 모두에게 좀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제 법률적인 소송이 진행될 때 이제 그 부분을 어떻게 되는지를 천천히 보시면 조금 이제 어, 여러분들 마음이 좀 편해집니다. <laughs> 진행하시면 되고요. 오늘의 원칙은 뭐냐 하면은 어, 하지 않을 뿐 못할 일은 없다. 다시 할게요. 하지 않을 뿐 못할 일은 없다. 이 말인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이렇게 지금 할 때 보면은, 어, 이런 일이 있죠. 아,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아, 나는 지금 뭐, 지금까지, 어, 내 일만 열심히 하면서 살아왔는데, 어, 이러한 관리단을 조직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요. 어, 또는 여러분들이 어떤 뭐 문제점이 발생해 가지고 이제 그것을 고치기 위해 가지고 이제 진행하는 그 과정에서의 법률적인 어떤 소송이 들어왔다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소송해야 될 때 과연 내가 이 법을 잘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진행할 수 있을까? 음, 뭐 이런 부분들. 그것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이렇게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사인을 받는다든지 이런 분들, 이런 부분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분들. 지금 집합 건물에만 지금 제가 한정되어서 있는 건 아닙니다. 이 부분은. 어, 모든 것은 있죠. 이렇게 하지 않을 뿐 못할 일은 없다는 부분은 우리가, 음, 사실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 그 실패라는 것은, 실수라는 것은 존재하지만은 우리는 반드시 백 퍼센트 성공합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실수는 다시 새로운 성장이 되고 거기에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바를 이루어냅니다. 누구나 다 이루어내는데, 이제 지레한 자, 아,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귀찮아서 <laughs> 하지 않을 수도 있죠, 여러분들. 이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음, 그냥 못할 일은 없기 때문에 하면 됩니다. 그냥 진행하십시오, 그냥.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성장하실 겁니다. 늘 제가 이렇게 여기에서 말씀드렸듯이 무지하고 여러분들, 무지하고 여러분들이 그 깨달음 사이에는 투쟁을 해서 투쟁을 하는 겁니다. 그것도 그렇죠. 강하게 투쟁을 해서 무지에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투쟁을 하지 않으면 무지 그 자체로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자, 오늘은 그러면 사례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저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어, 이런 부분이 자주 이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합 건물에서는 음, 특히 수익형 호텔이라든지 상가에 있는 부분입니다. 뭐 주상복합에 있는 상가도 좋고요. 상가만 다 있는 곳에서도 그런 부분인데요. 음, 이런 거죠. 이렇게 관리단이 앉아 조직이 되어서 관리인이라는 그분이 어, 이렇게 에, 그 부동산 중개업까지도 같이 하시는 거죠. 관리인이 된 사람이. 그래서 부동산 <laughs> 중개업을 하면서 이제 거기에 있는 구분 소유자들한테 다 동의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앉아 이렇게 그, 그 구분 소유권에 있는 호실 있죠. 예를 들어 백일 호면 A라는 사람의 소유자인데 A라는 사람, 백이 호는 B라는 사람 이렇게 되는데 관리인한테 모든 것을 위임했다라고 해서 위임장을 적어주고 그 구분 소유자분들이 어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는 부동산에 대한 임대차 계약을 할 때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이런 게 쭉 통째로 이렇게 계약을 할 때 관리인과 여기 그 호실들 있죠. 하고 계약을 한다는 거죠. 임대차 계약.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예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근데 그런 것이 좀 비일비재합니다. 이렇게 소유자분들께서도 귀찮다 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께서 그냥 어 뭐 관리인께서 잘하시니까 알아서 하시겠지 이렇게 했는데 결국 알고 보니까 관리인이 말이죠, 어 마음대로 임대차 계약을 맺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음 그 월세도 어 이제 빼먹기도 하고요. 뭐 이런 부분요. 여러분들이 비일비재하거든요. 다시 말해서 구분 소유자하고 그 구분 소유자랑 사실 임차인하고 계약을 해야 되는데 관리인과 사실 계약을 해버린 거죠. 그쵸? 임차인하고 관리, 그 임차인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뭐 임차인도 소유자와 계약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위임해줬다라고 해가지고 있죠. 관리인이 그런 건 있을 수 없습니다. 관리인은 있죠. 그 집합건물 소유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건물 보존 관리를 하는 것이지 중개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부분이 지금 착각을 하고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그, 저, 그 관리인과 요 계약을 한 거는, 임차인과 관리한 거는 백일 호, 백이 호에 대해서는 무단으로 들어오신 거죠. <laughs> 여러분들. 그러면, 그러면 누가 지금 처벌을 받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요. 누가 처벌을 받아야 되느냐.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문제점이 발생했다. 예를 들어서 관리인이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관리인이 이렇게 이렇게 막 횡, 횡령이나 배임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나중에 어 뭐, 뭐 형사사건이든 민사사건이든 이게 퇴출이 됐어요. 그 사람이 퇴출이 되고 새로운 관리인이 들어왔는데, 아, 이런 것은 잘못되었다라고 해가지고 음, 다시 앉아 이 임차인하고 계약관계는 잘못된 거라고 다 이야기해서 구분 소유자들이 어떻게 했다는 거죠? 요 임, 그 무단으로, 무단으로 지금 여기에 주거 침입을 했다. 아니면은 그 상가에 무단으로 침입했다 해가지고 민사상으로 계약 있죠. 무효소송을 또 하는 경우도 있다고요. 그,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임차인은 얼마나 그 억울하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하죠. 그러면 음, 임차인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도 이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 임차인이 사실은 그러면은 전임 관리인에게 있죠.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 전임 관리인에게 뭐 형사적으로 뭐 이제 뭐 소송을 해야 되죠. 구체적인 부분은 제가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형사적으로 어쨌든 먼저 소송하는 것이 좋습니다. 형사. 그리고 구분 소유자도 있죠. 만약에 위임을 해줬다면, 위임을 해줬는데 나중에 내가 아니다 해가지고 무효소송을 해버렸다면은, 아니면 새로운 관리인이 무효소송을 했다면 <laughs> 임대차 계약을, 그러면 그분 구분 소유자분들도 공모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사기죄로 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과정 과정은 제가 구체적인 부분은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결국에 그때는 임차인이 채권자가 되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분들이 그, 어, 결국에는, 음, 권리를 어떤 재산권에 대해서 우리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결국에 우리는 집합 건물은. 그럼 재산권에 대해서 어, 지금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 의무를 지는 사람이 있는데, 재산권에 대해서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채권자라고 하는 거고, 그렇죠? 그리고 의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채무자죠. 그거는 여러분들 시행사, 시공사도 마찬가지로 하자보수 같은 경우도 그쪽은 채무자인 거죠. 그렇죠? 채권자는 여러분들 소유자 여러분들인 거고. 이렇게 세상에는 있죠.
여러분들 재산권에 관련돼 가지고는 채권자와 채무자 간에 앉아 아, 이런 소송이 비일비재하거든요. 여러분들 각종 소송들이. 그런데 여러분들 법이라고 하는 것은 있죠. 누구의 편도 아닙니다. 법이라는 것은 어느 누구의 편도 아니라고요. 그런데 더 제가 웃지 못할 부분은 뭐냐면, 이제 채권자가 예를 들어 돈을 빌려줬는데 아까처럼 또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아니면 뭐 하자 부분이 있어서 뭐 이렇게 했는데 뭐 여러 각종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채권자가 있죠. 어, 예를 돈이라고 하겠습니다. 돈을 빌려줬는데 음, 돈을 안 갚아. 그러면은 몇 번에 걸쳐서 내용증명 보내고 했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소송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음. 그런데 적반하장으로 <laughs> 채무자가 앉아 이런 거죠. 소송을 걸었다고 찾아와서 행패를 부리지가 않나. 어. 아니면은 또 다른 트집을 잡아가지고 희한한 이야기를 하지 않나. 또는 있죠. 어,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서 가압류를 딱 하면 뭐가 죽여버리겠다니 무슨 이야기를 한다지 뭐 하여튼 각종 음해를 하죠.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유 이게 복잡하다 해가지고 <laughs> 채권자가 그냥 뭐 한다요? 그냥 놔줘본다 하는 겁니다. 이제 무슨 말이냐면, 아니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는 분들이 채권자가 아이 지금 힘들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너무 힘들다 어? 이렇게 해서 그냥 어, 뭐 제대로 있죠. 법적 조치를 안 하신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이해는 됩니다. 여러분들 채권자 입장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지금 음, 민형사상으로 보면 채권자를위한 법은 있죠. 너무나도 지금 음, 길고 힘들고 지루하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민사에서는 보면 이렇게 채권자가 채무자를 상해서 민사소송을 해서 판결문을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그 판결문을 바탕으로 해서 채무자의 재산을 조사를 하죠. 그 재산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사해 행위를 했는지, 무슨 말이냐면 이제 그걸 갖다가 자기 재산을 빼돌려 가지고 다른 사람 등기를 한다든지 막 이렇게 해서 이제 채무를 많이 올려놨고 자기는 뻥튀기 해서 그냥 어 소위 한마디로 음 자기들이 앉아 그 법정 신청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자기는 이제 뭐 그 자기 법인 같은 경우 있죠. 회사들 회사들에 대해서는 어 앉아 이렇게 더 이상 부채가 너무 많아가지고 음 갑자기 이렇게 <laughs> 지금 떠오르지가 않네요. 어 부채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그 사람들이 그냥 그, 그 뭐라 합니까 그거를. 아이고, 내가 갑자기 안 떠오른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회사에 대해서 있죠. 어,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서 자기들이 앉아 그냥 내둬버린 거죠. 뭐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러면은 앉아 이렇게 채권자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내가 지금 채무자에게 지금 이렇게 판결문을 받았다고 해서 이게 상장밖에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부분, 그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사를, 재산을 조사해 가지고 사해행위까지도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사해행위까지가 들어가게 에, 가고 난 다음에 또 차단한 재산을 갖다가 압류를 또 해야 되죠. 그리고 압류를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어떤가 합니까? 강제집행을 또 해야 될 거고, 또는 경매 처분까지 해야 되니까 이게 얼마나 지금 기, 단계가 굉장히 길죠, 여러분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전체 없애가지고 할 수 있는 그 계약이 있죠. 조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미리 조서를 만들어 놨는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죠. 그런 화해 조서인 거죠. 그 미리 그런 거는, 아니면 공증을 미리 받아 놨는다든지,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채권자 입장에서 제가 <laughs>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어, 초창기에 그런 부분이 안 돼 있다, 화해 조서라든지 공증이나 이런 걸 못 받았다라고 하면 좀 복잡한 상황이 이제 좀 벌어지면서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형사적으로는 그 사람들이 사기를 했다든지 배임을 했다든지 횡령을 했다든지 이런 사건이 또 벌어지죠. 그러니까요. 자, 이런 과정이 휴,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유, 안 할래요, 그냥 이렇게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에, 에, 하시니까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어, 그 소송을 하는 과정에 어떤 경우는 이런 거죠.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할 때 형사를, 형사로 가지고 소송을 먼저 하고 있죠. 이제 그걸 판결문을 바탕으로 해서 그 벌금이라든지 집행유예라든지 아니면 교도소 간다든지 이걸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뭘 한다? 다음으로 민사를 진행해야 될 것도 있고요.
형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 민사를 해야 될 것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민사를 먼저 꼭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단계를 형사를 해야 될 것도 있다고요. 형사사건으로 들어가는 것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시죠. 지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고 잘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분들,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 서점에 가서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민, 그 민사법 소송 또는 형사법 소송 있죠. 어, 이제 요런 부분에 시, 알기 쉽게 되어 있는 뭐 민사소송, 알기 쉽게 되어 있는 형사소송에서 만화책으로 되어 있는 것도 좋고요. 여러분 쉬운 거부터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서 어, 시간 날 때마다 보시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던 구체적인 부분은 또 물어보시면 어, 제가 답변을 또 해드리니까요. 오늘도 그런 분들이 꽤 몇 명이, 몇 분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린 거였고요. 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제가 어떻게 처리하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렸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있죠. 스스로가 어, 이렇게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있죠. 이렇게 경험을 많이 하는 과정에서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 거는 중요하죠. 엄청 중요하죠. 그와 더불어서 스스로가 이렇게 독서, 이렇게 책을 통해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하나씩 지식을 쌓아 나갈 거는 쌓아 나가는 체계화되어 있는 지식들은 또 쌓아 나가셔야 된다고요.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이고 내 일이 바쁜데 뭐가 힘든데 뭐 그렇게 할 시간이 어디 있냐 하시는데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그거는 핑계시라고요. 핑계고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맑은 영혼을 가지고 있으면 남는 시간에 한번 독서를 좀 해보세요, <laughs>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커피숍이다 아니면 집에서 어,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책을 여러분들이 좀 읽는 부분을 좀 습관을 좀 들이면 어떻겠나라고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그것도 여러분들 우리 세상 살아가는데 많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될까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풍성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삶에서 이런 부분이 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꼭 여러분들 독서, 어, 이 부분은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하니까 꼭 책을 뭐 사실 필요까지는 없고 뭐 도서관에서 빌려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책에 가서 책 서점 가서 그냥 읽어보는 것도 괜찮고요. 좋은 책은 또 사시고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제 다시 요약을 하자면, 어, 오늘의 원칙은 하지 않을 뿐 못할 일은 없다. 사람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으니까 힘들어서 포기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여러분들한테 삶에 있어 있죠.
음, 늘 피해 다닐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하면 있죠. 다 됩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 못할 일 없다니까요. 여러분들 어, 스스로한테 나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셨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제적 구체적인 사례에서는 제가 채권자와 채무자가 있는데, 채권자, 아, 채권자를 위한 법은 조금 음, 길고 어, 좀 우리나라 법이 좀 지루하고 어, 힘들게 만들어져 있는 부분은 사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민사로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 형사로 들어가면 굉장히 빠르려고 할 수 있고, 어떤 또 다른 경우는 형사를 먼저 해야 되고 그 다음 민사를 해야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법이라는 것은 또 뭐래, 누구의 편도 아닙니다. 누구의 편도. 그러니까 그 만약에 소송을 들어가게 되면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어, 개인적으로 소송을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전자소송을 아니면 법무사라든지 변호사분들한테 맡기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맡기시더라도 여러분들 알고 맡기시면 여러분들 어, 서로가 아, 좋겠죠. 그렇죠. 이게 채권자 채무자 관계에서는 하자부터 해서 각종 여러분들 집합 건물 관련된 건 전부 다 채권 채무 관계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을 꼭 여러분들이 잘 여러분들이 이제 들으시고 서점에 가서 어, 독서도 좀 하시고 이렇게 해보세요. 이제 설날이 구정이 좀 얼마 남지 않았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 제가 이렇게 음, 웬만하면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자, 이제 오늘 마치도록 하고 제 전화번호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 영업하는 곳에 전화하시면 안 된다 했습니다. 전화번호 말씀드릴 테니까 문자로 꼭 보내주십시오. 바로 전화하시지 마시고 꼭요. 저도 바쁘니까요. 자, 공일공에 육사일공에 칠사일팔 번입니다. 아셨죠? 다시요. 공일공에 육사일공에 칠사일팔 번이니까 집합 건물에 관련돼 가지고는 여러분들 애로사항이 있으시면, 그래서 무턱대고 전화하시지 말고요. 문자로 반드시 보내시고 간절할 때 보내시면 여러분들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집합 건물이 항상 투명하고 효율화될 수 있도록 어, 소유자 여러분들 모두, 그리고 입점주 여러분들 관리비를 내는 임차인 여러분들 모두가 주인이시죠. 그렇죠? 특정한 몇 명이 그 집합 건물의 주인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부분을 꼭 제가 늘 당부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리인이나 관리위원들이나 직원들은 정말 낮은 자세로 봉사하는 자세로 하셔야 되지 군림하는 자세로 가시면은 절대 안 된다. 자기 소유의 건물이 아니죠. 그런 부분을 제가 늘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시고 여러분들 또 입점해 있는 분이나 소유자 여러분들께서도 감시하실 거는 감시하시되 잘 하시면은 격려를 좀 해주시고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행복하고 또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